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만수입니다. 자, 여러분들의 질문을 3분 안에 정리해드리는 김만수의 3분 정리 시간입니다. 자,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하셨던 질문 중에서 판 전체를 보는 요령이 있느냐? 물론 있습니다. 자, 지금 장면도를 보시면은 흑이 호구를 치자 백이 막았어요. 백이 막은 수는 게 좋은 수는 아닌데요. 자, 질문하신 내용은 뭐냐면은 여기서 3-3을 빨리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냐? 네, 이 질문을 하셨습니다. 자, 우리가 바둑을 둘 때 이 귀 굳힘은 우리 프로바둑에서 많이 나오는데요. 이 프로바둑 이후에서도 보시면은 귀 굳힘 이후에 막상 3-3을 지킨 수는 많이 두어지지 않습니다. 왜 그러는지 그거를 설명을 드릴 거예요. 자, 우선 바둑판이 귀가 4개가 있죠. 네, 그래서 내가 3-3을 깰 수 있는 곳이 있으면은 나도 깨지는 곳이 바둑판에 꼭 존재를 합니다. 이 3-3의 위치는 동일함으로 값어치도 굉장히 동일해요. 따라서 내가 먼저 둬도 이쪽에서 선수를 처리를 해도요, 백이 이쪽으로 들어오면은 결국 값어치가 똑같다라는 거죠. 반대로 백이 이쪽을 흑이 지켜도 역시 백이 지키면은 값어치가 똑같습니다. 또 흑이 먼저 안 둬도 비슷하죠. 역시 지키면은 흑도 지키면 되고, 백이 3-3을 들어가면은 선수를 잡는 게 중요한데, 네, 선수를 잡은 다음에 역시 3-3을 들어가면은 똑같습니다. 그래서 이 바둑판에는 귀가 네 곳이다 보니까 서두를 필요가 없는 거예요. 안쪽 들어가는 거를. 그러니까 요 이론을 바둑에서는 이제 맛보기 이론이라고 합니다. 두 개 이상의 곳이 서로 맛본다는 뜻이죠. 자, 그래서 귀구침은 먼저 들어갈 필요가 없다. 먼저 지킬 것도 굳이 안 해도 된다. 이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. 자, 하지만 이 귀구침과 변의 벌림은 서두르지 않아도 되지만 이 돌의 강약만큼은 꼭 서둘러야 됩니다. 자, 왜냐? 자, 보시면요. 자, 흑의 요 돌이 굉장히 약한 돌이거든요. 집이 없는 돌은 다 약한 돌입니다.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벌림도 일단 약한 돌이에요. 확실한 집이 안 됐죠? 따라서 귀구침이나 귀를 깨는 건 서두르지 않아도 되는데 약한 돌을 지키는 거는 이거는 두세가 있지 않기 때문에요. 빨리 지켜야 됩니다. 자, 그렇다면 흑은 어떻게 둬야 될까요? 우선 이 바둑의 급소로는 요 석점을 때리는 게 급소고요. 꼭 이 모양이 아니어도 지켜놓고 상대가 지키면은 넓은 데를 반대쪽으로 두시면은 결국 손해볼 게 없다 이겁니다. 바둑판을 보는 요령이 이렇게 되고요. 여러분들께서 귀가 4개, 변이 4개이므로 상대의 귀를 먼저 들어가는 거를 서두르지 않아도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